따란 <clears throat> 따란 딴 딴 따란 딴 딴 딴 따라라란 딴 따란 따라라란 따란 따 따라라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딴 따란 따란 딴 따란 딴 딴. 오랜만입니다. 도서관을 통출의 주인장 홍준성입니다. 본 리뷰는 이제 철학가의 미치광이 프리드리히 니체의 철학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고자 하는 시간입니다. 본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리뷰의 제목은 정신병자들의 왕, 니체적으로 산다는 것에 대한 잡담입니다. 네, 본 스크립트는 아래 첨부된 제 블로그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학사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정신병자들의 환자 목록 같은 겁니다. 진짜 정말이지 미친놈들밖에 없습니다. 철학사에는. 그 중에서 또 이제 프리드리히 니체라는 이름은 그 정신병동에서도 아주 고위험군 목록에 속해 있는 굉장히 위험한 철학자입니다. 자, 그렇다면 철학자들이 일단 왜 미쳤는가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쳤다라는 걸 알기 위해서는 미쳤다의 반대항인 정상적이라는 게 뭔지를 정의하면 되겠죠. 이 정상적인 거에 속하지 않는 게 미친 게 될 테니까. 국어사전에 표준 대국어사전에 정상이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다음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특별한 변동이나 탈 없이 제대로인 상태. 물론 국어사전답게 아무 내용이 설명 안 돼 있죠, 사실상. 정상이라는 것을 조금 쉽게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를테면 그 당대에 허용되는 질서, 체계, 상식의 울타리를 넘어서지 않는 거를 정상이라고 합니다. 대개. 예시를 한번 들어보죠. 이를테면은 전 근대 정치적 주체라고 하는 것은 왕이나 귀족을 뜻했습니다. 일반 평민들이나 농민들은 이제 정치적 주체가 아니었죠. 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제 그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능력을 발휘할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또 이 모든 사람들이 정치에 뛰어들면은 여러 명이 통치하는 게 혼란을 일으키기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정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이나 소수가 이제 통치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전 근대에 내도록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소수의 과두들이 지배하는 체계가 쭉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그게 정상적이었기 때문에 그게 이상하지 않았죠. 하지만 이제 우리도 알다시피 1789년 프랑스 대혁명 기점으로 이제 전 인류적으로 민주주의가 마구마구 뻗어나가기 시작했죠. 그때부터는 이제 왕이나 귀족이 통치하는 게 오히려 비정상적인 거고, 여러 명의 다수가 투표를 통해서 이제 자기의 대표를 선출하는 뭐 이런 식의 방식이 정상적인 정치 질서로 이제 바뀌어졌습니다. 이를테면 1789년에 가장 유명했던 서적이었던 CS의 제3신분이란 무엇인가. 제3신분은 이제 농민이나 일반 시민을 뜻합니다. 거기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CS가 제3신분이 아닌 것은 모두가 전체 국민으로 간주될 수 없다.
제3신분이란 무엇인가? 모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급진적이고도 전근대 잣대로 보자면 미친 말입니다, 이 말이. 왜냐하면 전근대 정치적으로 어떤 행보하고 국가는 일단 루이 14세 명언처럼 짐이 곧 국가였는데 무슨 제3신분이 국가라는 거죠? 제3신분은 이런 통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정치적 주체에 의해서 양육되고 길러지고 경영되어야 될 일종의 인간 가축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CS가 이 시점에서 이제 아니다, 이런 인간 가축이야말로 진정한 정치적 주체다, 그 다음에 이 국가 전체다라는 걸로 선언한 거죠. 그리고 그 이후 역사는 진짜 이렇게 흘러왔고요. 지금 우린 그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 지극히 정상적인 걸로 받아들여지죠. 이런 좀 길게 얘기했는데 이런 예시에서 알 수 있듯이 사실 정상이라고 하는 건 변합니다. 시대별로. 이 시대는 이게 정상이었는데 이 시대는 이게 비정상이고 자꾸 기준이 변합니다. 역사별로. 지금 그렇게 봐서 다시 앞에 얘기했던 철학자들은 정신병동의 환자 목록이다, 그 말로 돌아오자면은 철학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은 철학자들은 상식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이 친구들이 추구하는 건 진리예요. 확실한 그 무언가. 그걸 추구하는데 문제는 요 진리가 상식이 어긋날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를테면은 예시를 들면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이것도요. 이를테면은 뭐 여기에 대한 어떤 가치 평가를 전부 다 제끼고서 그냥 얘기하자면은 플라톤, 되게 이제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유령 작가죠. 소크라테스 유령 작가인데 그 플라톤이 우리도 유명하듯이 당대 고대 아테네 민주주의를 비판하면서 진짜 좋은 체제는 철인왕 통치라고 얘기했죠, 플라톤이. 그러니까 플라톤이 살았던 아테네가 민주주의였다는 걸 생각해보면 그 당대 상식에 반한 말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누가 했죠? 근대 철학의 시작이라 볼 수 있는 cogito ergo sum, 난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주인공 데카르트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의 인간은 어떤 신에 의해서 뭔가 생각이 이제 각본대로 흘러가고 막 자기 혼자 생각하지 않고 모든 근거는 신에게 있고 이렇게 신앙론이 아직 굳건하던 시대였는데 그 시대에 이제 가장 존재의 어떤 중핵에 인간을 놓았죠. cogito라고 하는 생각하는 주체를 놓았던 겁니다. 그다음에 칸트도 마찬가지도 칸트가 살았던 시대도 임마누엘 칸트가 살았던 시대 역시도 도덕 감정론, 뭔가 동정 연민에 기초한 도덕 윤리가 굉장히 성행했는데 그 상식에 반해서 뭐 자기가 알고 있는 도덕 법칙, 즉 정언명령이라고 하는 뭐 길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런 좀 독특한 자기의 윤리관을 펼쳐냈습니다. 도덕 철학을. 그리고 또 누가 있죠? 이제 그리고 또 이제 근대를 부수고 현대의 문을 열었다고 한 3대 망치 중 하나인 프로이트의 정신분석도 어떤 의식적인 인간의 자유의지를 부정하고 진짜 중핵은 우리가 모르는 우리 안에 있는 무의식에 있다. 무의식을 발견해내면서 이제 무의식에 중점을 찍었죠. 그것도 당대 상식에 반한 거였습니다. 당대 상식에선 자유의지가 너무 당연한 거였는데 프로이트는 자유의지가 환상일 뿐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지금 숨쉬고 있는 이 시대 상식은 역사의 종언이라고 일컬어지는 자본주의죠. 근데 자본주의 역시도 정면으로 자본주의는 기형적이고 비인간적인 체계다, 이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체계라고 말했던 철학자가 있었죠. 칼 마르크스입니다. 뭐 그 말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러니까 가치평가와 뭐 이런 걸 다 떠나고 봐서 지금 제가 말한 수많은 철학자들은 다 철학사에 나오는 철학자들인데, 철학사에 나오는 철학자들은 하나같이 다 당대 상식에 반한 얘기들만 끄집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유식하게 말하면 자기가 살았던 시대와 불화했던 사람들의 목록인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당대 상식에 벗어난 게 미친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철학사라고 하는 것이 미치광이들의 어떤 인명사전이라는 겁니다, 사실상. 그리고 오늘 주제인 이제 프리드리히 니체, 다시 프리드리히 니체로 돌아가자면, 요 프리드리히 니체라고 하는 친구는 요 정신병자들의 왕쯤 되는 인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를테면 아까 얘기했던 뭐 플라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데카르트, 프로이트, 막스 전부 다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 시대와 불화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진리를 추구했던 사람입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옳다고 한 그 무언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상식이랑 불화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진리를 찾다 보니까 부지부식간에 상식을 이제 뒤집게 돼버렸던 거죠. 그러니까 상식을 부정하려고 철학을 한 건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철학은 아까 말했듯이 진리를 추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근데 니체가 왜 진짜 철학사 쪽을 미치광이들의 왕이라고 부르냐면은, 여러분 니체는 진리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진짜 골 때리는 지점인데, 니체는 어떤 철학 사상이나 이데올로기라기보다는 차라리 어떤 운동, 태도, 혹은 뭐라 표현해야 될까요? 이걸 표현 방법을 잘 못 찾겠는데 어떤 인생론? 그거에 좀 더 가까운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거는 니체가 이제 말년에 이제 1888년에 이제 미치기 몇 년 전에 적었던 이제 안티크리스트, 그러니까 라는 저작에 잘 드러납니다. 이 안티크리스트는 니체가 이제 자기가 원수께에 도달했기 때문에 가장 자기가 뭔가 자기 사상을 딱 엑기스만 뽑아내가지고 딱 일목요연하게 적은 다음에 이걸 몇천 부 찍어내가지고 사람들한테 돌려가지고 이 현대 지금의 내 시대의 사상을 싹 바꾸겠다 라고 하는 야심찬 거에서 출발했지만은 뭐 개뿔 출판하지 못했던 비운의 저작인데, 어쨌거나 그 저작을 처음부터 기획하기를 굉장히 조금 간략하게 그나마 이해할 수 있게 그나마 정리된 어조로 얘기했기 때문에 거기에 니체 사상의 정수가 담겨 있는데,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면 이렇게 짧게 얘기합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힘이 증가하고 있다는 느낌, 저항을 초극했다는 느낌을 말한다 라고 하고 굉장히 간명하게 정의해놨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행복론, 선함, 뭐 좋은 상태 이게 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니체는 보통 철학자들은 지금의 어떤 체계나 상식을 저항하고 초극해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해야 될 일들을 제시합니다. 그렇죠? 혹은 그걸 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니체는 여기서 그 얘기를 안 하고 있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초극, 초극, 초극. 그러니까 지금의 상태를 자꾸 갱신하고 뛰어넘고 다른 지평으로 뻗어나가는 그 상태의 무한 반복이야말로 행복이고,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철학함이고, 이게 짜라수트라고, 그다음에 이걸 따르는 게 뭐 자기를 이해하는 반세기 뒤에, 한 세기 뒤에 나타날 독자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게 바로 위버멘쉬, 즉 초인입니다. 좌우지간 그래서 니체는 진리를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오히려 진리를 조롱해요. 진리의 의지라고 해가지고 이런 의지를 추구하는 철학자나 학자들이 그냥 경계선을 넘어갈 만큼의 역량이 없기 때문에 이걸 막 최상의 절대적인 거라고 막 지들 혼자 자기 합리화하고 자위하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거의 모든 저작에 걸쳐서 그걸 비아냥거리는데 이제 몰두합니다. 진짜 거기에 초집중해요. 니체 모든 저작에서. 니체 모든 저작에서 철학자에 대한 욕설이 나오지 않는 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철학이 이제 진리를 추구하는 걸로 본다면 사실 니체는 철학자라기보다는 반철학자죠. 네, 반철학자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니체가 예찬했다고 말한 허무주의 역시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는 어떤 허무감, 공허함, 우울 이런 거랑은 정말 거리가 멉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니체가 허무주의, 니힐리즘을 예찬하고 이게 가장 미래 사상이라고 예찬했던 건 맞는데, 그때 말한 니힐리즘이라고 하는 건 일단 아까 말했듯이 니체는 경계를 끊임없이 벗어나가는 그 느낌을 중요시한다고 했죠. 근데 그 기준이 만일 그 당대 이제 절대적인 무언가로 말해진 거라고 한다면은 그걸 넘어서기 위해서는 절대성이 벗겨져야 되겠죠. 따라서 절대성이 벗겨진 게 뭡니까? 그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는 그 절대성을 허무로서 탈색시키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니까 요거 접고 이걸 뒤로 제끼고 딴 거 해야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끊임없는 창의성과 어떤 욕망의 발현으로서, 그 발현의 조건으로서 허무주의를 예찬했던 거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허무주의 예찬이 아닙니다. 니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우울감 그런 거는 이제 데카당한 거라고 되게 비판해요, 니체 철학에서. 그래서 이제 만일 모든 니체 전집이 한 22권쯤 되나요? 그 엄청난 방대한 텍스트 중에서 니체 철학을 딱 요약할 수 있는 한 문장을 딱 꼽으라고 한다면은 이제 1886년? 네, 6년이 맞네요. 1886년에 적었던 선악의 저편에서 나왔던 잠언 구절 하나를 인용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욕망을 사랑하는 것이지 욕망한 대상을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 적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니체 사상의 모든 걸 요약하는 딱 정수인 문장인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그래서 니체가 미치광이라는 겁니다. 결국. 왜냐면은 니체가 결국 얘기했던 거는 끊임없이 자신의 상태를 초극하는 거니까 사실상 지금 있는 요 체제나 질서를 넘어서는 걸 광기라고 본다면, 그러니까 미친 상태라고 본다면, 니체가 원했던 거는 광기 속에 머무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체가 원했던 상태, 가장 좋음의 상태라고 했던 게. 근데 문제는 이거를 한평생에 걸쳐서 매 순간 실천할 수 있는 인간은 제 생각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면 인간 정신이 그렇게 강력하지 않습니다. 뭐라 해야 될까요? 매 순간 내 세계가 망가지고 넘어서고 다른 무언가로 뻗어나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인간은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고요. 바뀐 세상에 적응하는데 느껴지는 말도 안 되는 피로감, 고통, 그 고통으로 벗어나고 싶은 안주, 그 다음에 타협하고 싶은 마음, 안정을 찾는 심리도 있고요. 왜냐면 정주동물이잖아요. 또 기타 등등 블라 블라 굉장히 그런 복잡한 것들이 엮여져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매 순간 니체적으로 산다라고 하는 거는 심신적으로 굉장한 무리가 뒤따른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떤 특정 국면에 우리가 뭔가 지금 세계를 깨뜨리고 다음 세계로 가는 위버멘쉬가 순간적으로 되는 건 가능하다 봅니다. 왜냐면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이를테면 우리 박근혜를 끌어내렸잖아요. 촛불혁명 때. 17년이 그런 순간입니다. 그런 전혀 정치적 주체가 그렇게 될 거라 생각하지 않았지만 막상 다들 촛불 들고 막 몇천만 명이 나와가지고 끌어내리니까 실제 혁명이 가능했던 거죠. 우린 그 순간 다 위버멘쉬가 된 겁니다. 정치적으로. 하지만 여러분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볼 수 있듯이 그 어떤 빅 이벤트가 끝나고 나니까 우리 모두 일상으로 돌아갔죠. 그러니까 그 정치적 주체를 진짜 365일 쉬지 않고 끊임없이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비현실적이라는 겁니다. 옳긴 한데 쉽지 않다는 거죠, 제 말은. 좌우지간 근데 니체는 이걸 주장했고, 근데 주장이 또 웃긴 건 니체 본인도 미쳤다는 거예요, 결국. 이를테면 니체 미친 거에 대한 여러 가지 학설이 많습니다만, 가족력에 의한 뇌종양이라든지 아니면 군대 짧게 입대했던 군대 시절의 낙마 사고 때문에 그 후유증 때문인지 몰라도 좌우지간 니체는 말년에 한 미쳐가지고 언어를 잃은 상태로 정신병원에 한 11년 동안 구금돼 있다가 거기서 죽었습니다. 니체조차도 위버멘쉬를 온전히 견뎌낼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니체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니체 철학을 읽고요, 감동하는 건 정말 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모두 다 뭔가 지금 이런 일상을 깨뜨리고 뭔가 더 아름답고 더 좋고 조금 더 열정 넘치는 그런 걸 하고 싶은 심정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그런 건 마치 이제 앉아서 편하게 앉아서 팝콘 튕기면서 인간 승리 영화를 보고 막 감동을 느끼고 눈물 흘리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인간 승리 영화가 진짜 많이 나오죠. 거기 관련된 성장소설 넘쳐나고요. 그다음에 거기 관련된 드라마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가끔씩 인터넷 검색해서 그런 성장 스토리 같은 걸, 성공 스토리 같은 걸 읽으면서 감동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게 수천 수백만 반복돼도요, 그걸 읽는 사람 1000명 중에서 한두 명 실천하나요? 그 성공 스토리를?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동을 느끼지만 자기가 직접 그런 인간 승리를 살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감동적이긴 하지만 너무 고통스럽고 막상 뛰어들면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실제로 니체처럼 살기로 마음먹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인생이 불구덩이로 떨어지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예. 기존 체계나 생각, 상식으로부터 벗어나고 어려운 어떤 미친 얘기를 하고 고립되고 도움을 못 얻고 이해받지 못하고 냉대받고 그럼 그럴수록 분노는 더 끓어오르고, 근데 일상에서 고립되니까 물질적인 토대, 정신적 토대가 다 하나하나 사라져가는 것 같고 고립된 꼭대기 혼자 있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인생 살다가 니체가 이제 짜라수트라 이렇게 말했다 같은 데서, 아, 그런 상태야말로 내가 바랐던 상태다. 가장 좋음의 상태다. 우린 고통을 사랑해야 한다. 우리 그 운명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식의 얘기를 들으면은 <laughs> 감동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저 빌어먹을 프로이센 머스탱 녀석을 목졸라 비틀어버리고 싶죠. 여하간 니체처럼 살면은 니체를 욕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제 말을 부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런 얘기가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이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총총.